솔리드웍스로 우수한 제품을 설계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하려면 제조 및 조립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장황한 설명이 많은 어셈블리 지침은 이해하기 어렵고 번역 비용이 많이 들며 설계 변경 시 업데이트하는데도 비용이 더 소모될 수 있습니다. 제작하기가 전혀 어렵지 않으며 자동으로 업데이트되고 이해하기 쉬운 대화형 3D 어셈블리 지침을 신속하게 작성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SOLIDWORKS Composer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세계 정상급 어셈블리 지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제품 자체만큼이나 설명서에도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솔리드웍스와 SOLIDWORKS Composer의 강력한 조합을 사용하면 더 빨리 제조 어셈블리 지침을 작성하기 시작하고 더 빨리 업데이트하고 제품 설계와 동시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SOLIDWORKS Composer는 2D 문서에서 대화형 3D 애니메이션까지 다양한 형식으로 게시할 수 있는 시각적 자산을 3D CAD 데이터를 사용하여 만들기 위해 특별히 제조된 도구입니다. 빠르면서도 간편하게 어셈블리 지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누쿠 인더스트리즈의 이 0.5톤짜리 볼나사 잭을 조립하는 각 단계를 view로 캡처한 다음 고해상도 이미지로 만들어 프린트하거나 대화형 3D 애니메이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view를 대화형 애니메이션으로 바꾸려면 애니메이션 타임라인으로 끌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SOLIDWORKS Composer 플레이어와 이러한 애니메이션을 사용하면 실감나는 실무 교육이 가능하며 번역할 필요도 없습니다. 3D CAD 데이터의 설계 변경 사항은 SOLIDWORKS Composer의 모든 결과물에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므로 어떤 형식의 어셈블리 지침이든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제조 어셈블리 지침이 인쇄본이든 직관적인 대화형 3D 애니메이션이든 아니면 그 사이의 어떤 형식이든 간에 오늘날 컨텐츠 제작을 간소화하고 미래에 대비하여 수준을 높일 도구가 필요하다면 SOLIDWORKS Composer를 선택해야 합니다. 세계 정상급 어셈블리 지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지역의 솔리드웍스 reseller에 문의하십시오.